안녕하세요, 난초토깽입니다. 오늘도 제가 어제 산채한 데를 다시 한번 또 와봤거든요. 종자가 좋은 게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서 생강근도 많고 해서, 그래서 어제는 제가 너무 더워가지고 아, 영상을 못 찍었거든요. 근데 오늘 산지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이렇게 한번 올려봅니다. 제가 좀 한참 다니다가 생강근을 봤거든요. 제가 핸드폰을 자꾸 캐기가 힘들어서 우선 제가 캐긴 했는데 뭐 반이 이게 다 있긴 있더라고요. 이 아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뭔가 모르겠는데 있어요. 그리고 떡잎은 좀 뭐가 눌렸나 좀 꺾여 있고요. 근데 중요한 건 얘가 생강이네요. 생강 달렸네요. 그리고 떼다가 캐다가 여기 안에도 생강이 몇 개씩 나오네요. 엄청 크네요, 생강이. 이거는 가져가도 생강뛰기 하기 힘드니까 그 자리에 그대로 묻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얘는 모르겠어요. 근데 반은 괜찮아 보여요. 이 끝쪽에가 얘는 생강은 아닌데 그래도 얘도 한번 신 한번 받아봐야 되겠어요. 좀 너무 가물어서 얘는 어떻게 활력제로 어떻게 해서 살려볼까. 그래도 우선 신화를 한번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. 벌브가 이렇게 많으니까 벌브도 썩진 않아서 신화는 올릴 것 같아요. 뿌리도 좀 괜찮고 단단하고 몇 개는. 근데 오늘은 얘가 좋네요. 기대도 되고 좀 기분이. 그러니까 우선 생강이라서, 와, 여기 신화 엄청 크게 하나 올라오네요. 튼실하게. 얘가 효자 노릇을 해줄까 모르겠네요. 그래도 한번 기분 좋게 데려가서 한번 분에다 올려보도록, 분에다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좀 돌아다니다가 개체가 보이면 영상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